할렐루야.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11월 4일 목요일 아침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45장 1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는 제비 뽑아 땅을 나누어 기업으로 삼을 때에 한 구역을 거룩한 땅으로 삼아 여호와께 예물로 드릴지니 그 길이는 25,000척이요 너비는 10,000척이라. 그 구역 안 전부가 거룩하리라. 그 중에서 성소에 속할 땅은 길이가 500척이요 너비가 500척이니 네모가 반듯하며 그 외에 사방 50척으로 전원이 되게 하되 이 측량한 가운데에서 길이는 25,000척을 너비는 10,000척을 측량하고 그 안에 성소를 둘지니 지극히 거룩한 곳이요 그곳은 성소에서 수종드는 제사장들 곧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서 수종드는 자들에게 주는 거룩한 땅이니 그들이 집을 지을 땅이며 성소를 위한 거룩한 곳이라. 또 길이는 25,000척을 너비는 10,000척을 측량하여 성전에서 수종드는 레위 사람에게 돌려 그들의 거주지를 삼아 마을 20을 세우게 하고 구별한 거룩한 구역 옆에 너비는 5,000척을 길이는 25,000척을 측량하여 성읍의 기지로 삼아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돌리고 드린 거룩한 구역과 성읍의 기지된 땅의 좌우편 곧 드린 거룩한 구역의 옆과 성읍의 기지 옆의 땅을 왕에게 돌리되 서쪽으로 향하여 서쪽 국경까지와 동쪽으로 향하여 동쪽 국경까지니 그 길이가 구역 하나와 서로 같을지니라. 이 땅을 왕에게 돌려 이스라엘 가운데에 기업으로 삼게 하면 나의 왕들이 다시는 내 백성을 압제하지 아니하리라. 그 나머지 땅은 이스라엘 족속에게 그 지파대로 줄지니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통치자들아, 너희에게 만족하니라. 너희는 포악과 겁탈을 제거하여 버리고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내 백성에게 속여 빼앗는 것을 그칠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공정한 저울과 공정한 에바와 공정한 밧을 쓸지니 에바와 밧은 그 용량을 동일하게 하되 호멜의 용량을 따라 밧은 10분의 1 호멜을 담게 하고 에바도 10분의 1 호멜을 담게 할 것이며 세겔은 20게라니 20세겔과 25세겔과 15세겔로 너희 만회가 되게 하라. 너희가 마땅히 드릴 예물이 이러하니 밀 한 호멜에서는 6분의 1 에바를 드리고 보리 한 호멜에서도 6분의 1 에바를 드리며 기름은 정한 규례대로 한 고르에서 10분의 1 밧을 드릴지니 기름의 밧으로 말하면 한 고르는 10밧 곧 한 호멜이며 10밧은 한 호멜이라. 또 이스라엘의 윤택한 초장의 가축떼 200마리에서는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릴 것이라. 백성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것들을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로 삼을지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 모든 백성은 이 예물을 이스라엘의 군주에게 드리고 군주의 본분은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명절과 초하루와 안식일과 이스라엘의 족속의 모든 정한 명절에 갖추는 것이니 이스라엘 족속을 속죄하기 위하여 이 속죄제와 소제와 번제와 감사제물을 갖출지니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달 초하룻날에 흠없는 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제사장이 그 속죄제 희생제물의 피를 가져다가 성전 문설주와 제단 아래층 네 모퉁이와 안뜰 문설주에 바를 것이요 그달 7일에도 모든 과실범과 모르고 범한 자를 위하여 역시 그렇게 하여 성전을 속죄할지니라. 첫째 달 14나날에는 유월절을 7일 동안 명절로 지키며 누룩 없는 떡을 먹을 것이라. 그날의 왕은 자기와 이 땅 모든 백성을 위하여 송아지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또 명절 7일 동안에는 그가 나 여호와를 위하여 번제를 준비하되 곧 이레 동안에 매일 흠없는 송아지 7마리와 숫양 7마리이며 또 매일 숫 염소 한 마리를 갖추어 속죄제를 드릴 것이며 또 소제를 갖추되 숫송아지 한 마리에는 밀가루 한 에바요 숫양 한 마리에도 한 에바며 밀가루 한 에바에는 기름 한 힌씩이며 일곱째 달 15째 날에 7일 동안 명절을 지켜 속죄제와 번제며 그 밀가루와 기름을 드릴지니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 가지의 문제를 이야기하십니다. 본문 전반부에서는 성전 종사자들, 즉 제사장과 레위인과 왕에게 분배될 땅에 대해 다루고 있고, 후반부에서는 이스라엘 통치자들과 백성들이 지켜야 할 통치 원칙과 의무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데, 그 내용으로는 정의와 공의에 따른 통치를 이룰 것과 왕을 통해 드릴 예물과 제사에 대해 언급하고 있습니다. 어제의 말씀에서 하나님은 제사장을 거룩한 사람으로 구별하시고 나서 땅 또한 거룩하게 구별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제사장과 레위인과 왕에게 분배될 중앙성소 지역을 먼저 소개하십니다. 그리고 그 지역 한가운데에 성전이 위치하고 있으며 그곳은 이스라엘 땅 가운데 우선적으로 여호와께 드릴 거룩한 지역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거룩히 구별하여 드릴 중앙성소 지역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릴 땅의 11조였던 셈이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전 지역 양편에는 제사장들의 거주 지역이 있는데 사독 계열의 제사장들은 그곳에 거주하면서 성소의 업무를 관장했습니다. 또한 중앙지역 북쪽에는 레위인들이 거주할 수 있는 땅으로 배정되었고 왕은 거룩한 지역을 중심으로 양쪽 두 지역인 꽤 큰 땅을 배당받게 됩니다. 이스라엘 땅 분배를 위한 하나님의 기준은 거룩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땅을 나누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는 하나님 자신이 그 땅을 자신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겠다는 강한 의지가 담겨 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다스리는 왕마저도 일정 영역의 땅을 분배받게 하심으로 이스라엘을 통치함에 있어 아무리 왕이라 할지라도 자기 마음대로 백성의 땅을 빼앗지 못하도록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셨던 것입니다. 이는 백성을 통치하는 주체는 왕이 아니라 결국 하나님이 다스리고 계심을 명백히 말씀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렇게 땅을 나누신 더 중요한 이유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 외에 더 이상의 것을 탐하거나 욕심내지 않고 주신 것에 자족하며 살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 때문이었습니다.
언제나 욕심이 지나치면 죄에 빠지기 마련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필요한 것은 주신 것에 감사하는 자족하는 삶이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의 도움이 필요한 곳이 어디인지를 살피는 배려와 사랑으로 하나님이 이미 허락하신 것들을 거룩하게 지키는 마음 자세가 우리에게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땅 분배를 마치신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통치자들에게 다시 한번 정의롭고 거룩한 통치의 원칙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제까지 이스라엘이 일삼았던 포악과 겁탈 대신 정의와 공의를 시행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이셨습니다. 과거 백성들을 압제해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죄를 일삼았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바른 기준을 따르지 않은 채 자기들 마음대로 백성의 것을 빼앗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다시 세우신 나라에서는 백성을 속여 빼앗는 행위를 더 이상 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시며 도량형의 정확한 용량과 기준까지 일일이 알려주시며 하나님의 기준을 따르는 것이 정의와 공의를 지켜 나라를 다스리는 법칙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을 통해 자기 백성들을 통치하시고 다스리기 원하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지난 역사를 돌아볼 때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고 죄악을 저지르던 지도자들의 어두운 과거를 들추시며 이제는 자신의 탐욕과 욕심을 버리고 공정한 기준을 따라 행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내 백성이라고 칭하시며 왕이 그들 마음대로 하나님의 백성을 소유하지 못하도록 보호하셨던 것입니다. 이에 지도자와 통치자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판단 기준은 물론 도량형의 정확한 용량까지 지키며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철저히 따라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것이 죄라면 하나님의 뜻을 가볍게 여기고 내 마음대로의 기준으로 행동하고 평가하는 것 또한 죄의 본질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죄의 유혹에 민감해야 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말씀에 근거하여 거룩함의 기준을 우리 스스로 안에서 늘 돌아보고 살펴야 할 것입니다.
언제나 자기의 것만 소중하고 남의 것은 소홀히 여긴다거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엄격하기 그지없는 잣대로 판단하면서 자신의 실수에 대해서는 변명하고 합리화하려는 습관들을 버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사람이 사람을 판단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의 거룩함은 그분의 판단과 결정을 통해서만 드러나야 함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은 거룩하게 백성을 다스리는 법칙을 말씀하신 후에 하나님께 드릴 예물의 종류와 분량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왕으로서의 중요한 책무 중 하나는 이스라엘이 정한 명절에 번제와 소제와 전제를 위한 제물을 갖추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왕이 이 일을 잘 감당하도록 그에 따른 예물들을 충실하게 납부해야 했습니다. 백성들은 이러한 예물을 왕에게 드리고 왕은 이 예물들을 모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 사용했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왕을 통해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드릴 때에도 하나님은 정확한 도량형을 사용하도록 하여 하나님께 드릴 예물을 도둑질하는 실수를 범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이는 왕에게 납부하는 예물이 일종의 국세와 같았고 십일조와는 구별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절기마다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제사 드릴 준비를 갖추도록 했습니다. 특별히 한 해를 시작하는 첫날과 7일에는 흠없는 숫송아지를 잡아 속죄제를 드림으로 성전을 정결하게 해야 했고 유월절과 장막절에도 그렇게 하여 백성들이 1년간 죄를 짓지 않고 거룩함을 유지할 것을 명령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특별히 18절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첫째 달 초하룻날에 흠없는 송아지 한 마리를 가져다가 성소를 정결하게 하되. 하나님은 정해진 때에 철저하게 속죄제를 드려 성전을 정결하게 하고 깨끗하게 하라고 명하셨습니다. 하나의 공동체가 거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각자 맡은 본분을 잘 감당해야 했지만 특히 왕은 매년 백성들을 위해 흠없는 제물을 준비해 계속해서 속죄제를 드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신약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있어 죄사함과 정결을 위해 더 이상 소나 양을 잡아 피를 뿌릴 제사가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이는 유월절의 어린 양이 되어 우리에게는 단번에 완전한 제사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입니다. 흠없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정결케 할 뿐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주신 그분의 은혜와 사랑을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갈 수 있음이 이 얼마나 큰 감격이요 기쁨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아무리 자신을 살피고 조심해도 우리는 완벽할 수 없는 죄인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수없이 듣고도 끊임없이 실수하고 또다시 죄를 짓고 마는 것이 나약한 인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소망 없고 절망스러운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보혈뿐입니다. 그 거룩한 피만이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떠나 사는 삶은 죽은 삶이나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신 주님의 희생과 공로를 의지해 오로지 믿음만을 붙잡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길만이 살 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죄 많은 인생인 우리를 꾸짖지 아니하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는 주님 앞에 나아가 은혜를 구하며 그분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을 사는 저희들의 삶의 기준이 언제나 거룩함이기를 기도합니다. 그러나 나의 나됨으로 거룩해질 수도 정결해질 수도 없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으로 저희들을 새롭게 하여 주시고 변화시켜 주옵소서. 주의 말씀과 진리 앞에 매 순간 나 자신을 비추고 죄를 멀리함으로 날마다 성령의 전인 우리의 몸을 거룩하게 지키게 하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